안녕하십니까. 신나고 지혜로운 한자 신지 24재입니다. 오늘은 개천 4341년 10월 3일 개천절을 맞이하여 한번 여러분들과 한자와 한글의 뿌리가 같은가라는 이런 주제를 갖고 한번 잠깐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신지 24진의 기본 자형과 한글의 기본 자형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 되겠는데, 이 주는 한글의 아래 아와 어 중간에 발음이죠. 아와 같습니다. 모양이. 그 다음에 일, 이 일은 한글의 의와 모양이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이, 한일은 한글의 이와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은은 한글의 니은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야는 한글의 기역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모양이 동일하죠. 그 다음에 을은 한글의 리을과 동일합니다. 근데 이 물론 몸 기자도 리을과 글자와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상, 이 상 글자는 한글의 오와 글자 모양이 같습니다. 복자도 아와 굉장히 유사하죠. 그 다음에 인, 이는 한글의 시읒과 모양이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는 한글의 미음과 같습니다. 물론 24진이 없지만 해, 이 해 글자는 한글의 디귿과 같습니다. 이런 면으로 본다면 무려 한 11개 정도, 11개, 12개 정도의 24진의 기본 글자, 24진은 한자의 기본 필획이 되는 가장 많이 쓰이는 글자의 기본 필획입니다. 이러한 기본 필획들이 한글의 기본의 자형과 아주 동일하고 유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외에 한글이 틀린 거는 이응이라든지 지읒, 치읒, 티읒, 피읒, 히읗 또는 사이시옷이라고 하는 것들, 이응 글자, 이런 글자들 몇 개의 글자들만 한글과 좀 더 한글이 좀 틀린 모양으로 되어 있죠. 또 한 부분, 요것 주일곤 요 부분은 한글의 천지인을 결합하는 모음과 모양이 동일합니다. 의와 아를 결합하면 오가 되겠죠. 의와 이를 결합하면 우가 되겠죠. 요거는 한글의 천지인 결합과 동일하게 쓰이는데요. 이것 외에 한자에서는 별이라든지 은, 빙, 이, 도 또는 십, 한, 포, 목 요런 기본 글자는 24진의 기본 글자는 한자와 틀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요러한 정도가 틀리고 요러한 부분들, 많은 부분들이 유사한 자형임을 서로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보면은 이러한 유사한 측면으로 본다면 한자와 한글의 뿌리가 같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유사한 면에서 본다면요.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전적으로 하셔야 되겠죠. 또 하나 한글과 한자의 중요한 공통적 특징이 있습니다.
천입니다. 천을 한글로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천이 되죠. 마찬가지로 얘도 1과 그러니까 2와 인이 이렇게 결합돼가지고 되어 있는 글자들인데, 이렇게 기본 그 글자들이 결합이 돼서 만들어지는 단위 글자가 만들어지고요. 한글도 마찬가지로 치읓, 어, 니은처럼 기본 단위 자음들이 결합되어서 글자를 만듭니다. 단위 글자를. 그런데 영어에서는 이런 글자들이 단위 글자를 만들지를 못하고 알파벳의 나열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물론 그 신지 혁덕께서 맨 처음 문자를 만들었을 때도 이런 기본 자형으로 알파벳 형태로 아마 나열하는 형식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알파벳 형태로 글자를 나열하는 거는 초기에 글자를 쓸 때는 상당히 편하고 쉽습니다. 하지만 글자들이 결합해서 수많은 글자를 만들어 쓸 때는 굉장히 불편한 방법이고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의 알파벳 형태에 쓰는 방법이죠. 근데 이러한 결합되는 글자의 또 하나의 그 장점은 하나의 단위 글자들이 이렇게 쉽게 쉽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고요. 단점이라고 하면 이런 결합 때문에 글자의 수가 무한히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그래서 한자 같은 경우에 무려 5만여 자 이상의 글자들이 있다고 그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여러분들의 중요한 같은 특징을 말씀드리겠는데요. 한국에서 쓰는 한자는 기본 글자의 기본 음, 한 개의 글자에 한 개의 음을 갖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게 한자의 기본 정책이었겠죠. 그런데 중국에서 쓰는 한자는 천이 띠엔 이런 형태로 발음됩니다. 그러니까 띠엔은 만약 얘를 띠엔이라고 본다면 한글로 두 개 글자죠. 이렇게 글자들이 많다라는 거는 얘의 원래 음가가 잘못되어 있다라는 거. 원래 음가는 어떤 하나의 단위음이 돼야 됩니다. 왜? 하나의 결합된 단위 글자는 하나의 결합된 음을 갖는 게 상식적으로나 누구나 봐도 맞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아마도 한자가 여러 지방으로 분화되어 쓰면서 그 지방 고유의 쓰는 말들과 결합하면서 이런 식의 분화를 가져왔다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한자를 맨 처음 만들었을 때 뿌리에서는 이들이 같고 이러한 뿌리 형태로 같이 쓰고 있는 한국에서 쓰는 한자 표기 방법이 더 적절하지 않나 사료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개천절을 맞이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사실 문자라는 것은, 문자와 글, 이런 것들은 우리 생활과 우리 사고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심지어 문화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문화. 이 문이라는 게 글자화된다라는 뜻이죠. 글자화되면 하나의 사상이 만들어지고 우리 생활의 습관이 되고 생활의 바탕이 되는 것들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우리가 많이 한자와 우리의 문화이고 문자인 이 한자와 한글을 여러분들께서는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내리고 싶은 결론은 이렇습니다. 한자와 한글은 손의 앞면과 뒷면이다. 한쪽 면으로 보면 한자고 한쪽 면으로 보면 음에서는 한글이다. 그래서 근본적인 얘들의 뿌리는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제가 본 요 몇 가지 설명 내에서만 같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물론 이게들이 분화를 하면서 다른 모양으로 다르게 발전해 나왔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이 한자와 한글의 뿌리가 같은지를 갖다가 한번 여러분들도 한자를 공부하면서 한번 재미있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한 것은 제가 본 이러한 관점 정도의 이야기고요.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새로운 이런 방법이라든지 이게 같은지 틀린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쯤 더욱더 찾아보고 연구해보면 더 제 한자 공부가 좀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 4341년 우리 그 개천절을 맞이해서 그 한자와 한글의 뿌리가 같은지 한번 논의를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